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칠 절 말씀을 읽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번 한 주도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팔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누구인가, 그 신분과 정체성을 말씀해 주셨고요. 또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세상 가운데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가 또 말씀하셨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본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빛이었고 소금이었죠. 그런 역할로 세상 가운데서 당신의 자녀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 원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런가 하면 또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 하나님의 기준이 어떤 것인가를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방금 읽었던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어떻다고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어떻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서기관의 의, 바리새인의 의는 사실 대단한 것이었거든요. 사실 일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아주 철저하게 율법의 요구를 지키면서 그 의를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의보다 더 나아야 된다. 이게 어떤 말씀인가? 이걸 어떻게 지켜내는가? 이런 이 수준을 요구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과연 우리가 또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제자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겠는가? 사실 근데 그 말씀에 담겨있는 주님의 의도가 무엇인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기준이 무엇이었습니까?
율법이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통해서 이 율법을 기준으로, 하나님 백성의 기준으로 제시하셨는데요. 그런데 율법에 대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내가 율법이나 폐하러 온 줄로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내가 어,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지금까지 가르침의 모든 그, 어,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 율법 교사들의, 어, 그런, 그런 가르침들 가운데, 어, 그 유대인들이 살아왔던 삶의 어떤 모습과는 전혀 다른 가르침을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그들이 생각해왔고 믿어왔고 지키려고 노력해왔던 그런 모든 바리새인들의 율법 교사들의 그런 가르침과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무리들이 생각하는 거죠. 왜 지금까지 우리가 믿었던 것과는 다른 말씀을 하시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율법을 뒤집어 엎고 있다. 율법을, 율법을 다 폐하고 또 다 없애고 계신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없애러 온 것이 아니라 어떻다? 완전하게 하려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완전케 한다 이 표현은 마태복음에서 주로 예언을 성취한다 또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한다 이렇게 말할 때 쓰이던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율법을 성취하고 완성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구약시대에 누구도, 또 예수님 당시까지도 누구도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킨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율법대로, 율법의 그 요구대로 완벽하게 온전히 다 따르면서 지켜냈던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그 수준에 이르려고 그 율법의 요구를 지키려고 애써보지만 그 율법을 감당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처음부터 사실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신 목적은 지켜서 네가 의롭게 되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 율법을 지켜서 네가 네 구원을 이루라, 이런 것이 아니었단 말입니다. 오히려 지키지 못하는 자신의 한계를 맞닥뜨리면서 율법의 요구 앞에서 한참이나 모자란 자신의 연약, 연약함, 나의 죄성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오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기를 주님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월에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을 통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레위기나 민수기나 뭐 신명기 말씀을 읽다 보면 종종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걸 다 지킬 수가 있겠는가? 과연 이런 말씀을, 이런 율법의 요구를 다 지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낼 수 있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예를 들면 율법은 부정한 음식과 정한 음식을 구별해 놓고 있잖아요. 근데 부정한 음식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 음식을 다 거르고 지켜가면서 먹지 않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었겠습니까? 또 동물이나 곤충의 사체를 만져도 부정하게 됩니다. 그죠? 내가 죽인 게 아니어도 죽은 걸 만지기만 해도 부정하게 되고요. 몸이나 의복이나 또 집안의 곰팡이 또 얼룩이 피어도 그래도 부정하게 되잖아요. 뿐만 아니라 몸에서 고름이 나거나 피가 나도 부정하게 되는데 심지어는 여성들의 월경까지도 부정한 것으로 간주했었죠. 그 부정한 일들이 얼마나 일상 가운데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더욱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부정한 물건이나 부정하게 된 사람과 접촉만 해도 그 사람도 또 부정해지는 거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부정한 사람이 접촉한 물건에 누군가 닿기만 해도, 부정한 사람이 지나가면서 만졌는데 그냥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모르고서 그 후에 그 물건을 만졌는데 그 물건에 닿기만 해도 또 부정함에 빠지는 이런 상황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이런, 율, 이런 율법의 요구 앞에서 자신의 정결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사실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너무나 어려운 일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율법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자신의 무능력함과 죄의 저주 아래에 놓여있는 자신의 상태를 인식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비를 의지하는 겁니다. 이 율법의 무거운 짐과 죄의 저주로부터 해방시켜줄 구원자를 바라보는 그 마음을 주님 원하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율법을 주신 목적인 것이죠. 자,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말씀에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요. 들어보십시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이 믿음과 계속해서 율법을 비교하는데요. 율법을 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초등교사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옛날 개정, 개정개혁 성경 말 그전 성경에, 개혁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었죠? 몽학 선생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몽학 선생. 당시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 이 몽학 선생은, 이 초등교사는 주인의 아들을 맡아서 일정한 기간 동안 성인이 될 때까지 가르치는 그런 종을 말하는 것이었어요. 종인데 노예로 사왔는데 어느 정도 지식이 있는 거죠.
거죠. 그런 종에게 아들이 이제 성년이 될 때까지 가르치도록 가정교사의 역할을 초등교사라고, 몽학선생이라고 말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그 아들이 이제 성인이 되면 어떻습니까? 계속 그 몽학선생 아래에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사실 이 몽학선생은 주인의 아들이잖아요. 그렇죠? 종으로서 일정한 기간 동안만 가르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들이 성인이 되면 이 초등교사의 몽학선생의 역할은 끝이 나는 거죠. 더 이상 그 종 밑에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슨 이야기입니까? 율법과 믿음을 비교하면서, 또 율법을 초등교사로 말하면서 믿음을 계속해서 비교하면서 믿음이 오기 전까지는 율법이 기능을 했지만 믿음이 온 후로는, 믿음이 왔다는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구주께서 오신 이후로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이후로는, 그렇죠? 하나님의 언약의 그 성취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로는 더 이상 율법이 기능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참된 교사이신 구주께서 오셔서 그 율법의 기능은 이제 더 이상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읽어드린 말씀에 믿음이 오기 전까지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어 있었지만, 그러나 믿음이 계시될 때 율법은 그 기능을 믿음 앞으로 넘겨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율법을 통해서 어디로 나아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나 자신의 선함이나 의로움이나 공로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대속을 붙드는 그 믿음으로 나오기를 주님 원하셨던 것인데요. 자, 그래서 지금 예수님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여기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할 때에 율법은 모세 오경을 가리킵니다. 자, 그리고 선지자는 선지서들을 가르치죠. 자, 그러니까 성경의 첫 시작인 모세 오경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책인 선지서 말라기서에 이르기까지 구약의 모든 율법과 말씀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율법과 말씀들을 어떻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성취하시기 위해서, 완성시키기 위해서, 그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기 위해서 당신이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구 절 말씀에 이 계명들 중에 하나라도 버릴 수 없다라고 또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정리하시는 말씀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결국 이런 가운데 예수님 정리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지금 율법과 계명에 대한 예수님 말씀 결론이 무엇입니까? 너희 의가 바리새인보다 서기관보다 더 나아야 한다는 것이죠. 율법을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율법을 가장 잘 지키고 있다고 여겨졌던 그런 사람들보다 너희 의가 어떻게 더 나을 수가 있는가? 이 서기관들은 아주 율법에 정통하고 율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서기관인데 율법 교사라고 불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서기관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분리된 사람이란 뜻이 바리새인이거든요. 분리된 사람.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은 일반 백성들과 자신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자신을 바리새인이라고 불렀고요. 그만큼 이들은 율법을 철저히 준수하고 또 장로들의 유전을 만들어서 그것도 지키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잖아요. 자, 그런데 어떻게 이런 사람들보다 더 의가 나을 수 있습니까? 그 의는 우리 자신의 의가 아닌 것이죠. 예수님의 의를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시며 다 성취하시고 십자가의 대속을 이루신 그분의 의를 붙드는 거예요. 내 의가 아니라, 나의 공로가 아니라, 나의 자격이나 나의 열심이나 나의 섬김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의가 나에게 전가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칭의, 하나님의 칭의를 바라보는 이것을 통해서 더 나은 의를, 더 나은 의를 갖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다른 말로 바꾸면 이런 것이에요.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런 고백인 것이죠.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의를 바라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이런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내 사랑이 아니라, 내 공로가 아니라, 내 열심이 아니라 주님의 의를 붙들고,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주님의 그 대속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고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길이 열린 줄 믿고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이 한 주를 살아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